이번에 응모하신 열일곱 분 모두, 어, 상품을 드리면 좋겠지만, 어, 저희들이 스타벅스 네 분, 그 다음에 에어팟 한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그러면 제가 랜덤하게 스타벅스 네 분 먼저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보지 않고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네, 한 분을 뽑았습니다. 보겠습니다. 어, 예. 어, 예, 박정인, 예, 축하드립니다. 한 분. 다음 또 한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벅스입니다. 네, 네, 뽑혔습니다. 네, 두 번째 스타벅스 커피, 어, 쿠폰 받으실 분 김현옥, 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섞어서 네, 뽑혔습니다. 네, 세 번째 분은 홍현정님입니다. 네, 홍현정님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스타벅스 마지막 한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분을 예, 뽑았습니다. 네, 누굴까요? 네, 조주영님입니다. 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스타벅스 네 분 받으실 분 추첨했고요. 이제 기대되시죠? 예, 에어팟 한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에어팟 한 분. 아, 모든 분 다 드리면 좋긴 하지만, 네, 아쉽습니다만, 여러분들 열일곱 분 중에 한 분, 예, 추첨했습니다. 네, 에어팟 받으실 분 김이종 님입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어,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경남사회복지사협회에서 추, 어, 주관한 방구석 자랑대회, 어, 네 분, 어, 스타벅스 네 분과 에어팟 한 분 당첨된 분 축하드리고, 당첨되지 않았지만 저희 방구석 자랑대회에 참여해 주신 여러 회원님, 어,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앞으로도 계속적인 관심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